바깥 날씨가 참 화창하고 좋네요. 예. 가을 날씨가 아니라 봄 날씨 같아요. 멋진 동산입니다. 주님의 동산에서 오늘 노을예배, 참 우리에게 그렇게 핵심을 찌르는 주님의 말씀이 좀 드물었을 거예요. 그래 주님 우리에게 핵심을 찌르는 그 말씀을 들어갑니다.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1절이죠. 예배 전에 여러분들은 미리 다 봤을 겁니다. 그래서 노을예배 선포할 주제는, 노을예배 우리한테 주께서 말씀하시는 주제는 아직도 깨닫지 못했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노을예배 주제입니다. 아직도 깨닫지 못했느냐. 예. 오늘 말씀의 서두에는 동문서답이 일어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제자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동문서답이라는 말이 나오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그랬어. 그랬더니 제자들은 뭐라고 그런가 하면, 우리가 떡을 안 가져와서 그래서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둘러보니까 너 떡 가져왔니? 다음 물어봐도 아니 아니, 한 사람이 나 떡 하나만 들고 왔다. 내 몰라고 들고 왔다. 그러니까 배 안에 제자들 12이 있는데 12이 떡 하나만 가지고 있었어요. 그 배 안에 떡 한 개가 있더라 그 말이요. 그래서 주님께서 떡 하나밖에 없다고 그런 것을 수근수근하면서 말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일갈합니다. 너희가 아직도 떡이 없음을 의논하는가? 너희가 아직도 떡이 없음을 의논하는가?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게 머리가 둔하냐? 마음이 둔하냐? 그렇다고. 그 남아있는 한 개 떡이 뭐요? 그 남아있는 한 개 떡이 뭐요? 하늘에 오병이어의 실제 증거물이요. 내가 그 현장을 보지 않았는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께서 보리떡 5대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드시고 가지시고 그렇게 하고 하늘을 향하여 축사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것 그대로 원소를, 이것 그대로 원소의 물고기의 집합체를 지금부터 필요한 만큼 보리떡의 집합체를, 그 원소가 뭔지 그건 나열이 안 됩니다. 그대로 필요한 만큼 주십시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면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결과 떡을 드러내면 그 자리에 떡이 있고, 떡을 드러내면 그 자리에 떡이 있고, 생선을 드러내면 그 자리에 생선이 또 있고 또 있고, 그치? 우주 공간에서 떡의 원소를 한 순간에 모으면 떡이 되는 거고, 물고기 원소를 한 순간에 모으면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죠. 너 그 자리 보지 않았는가? 떡을 드러내면 그 자리에 그 자리에 그대로 떡이 나오지 않던가? 물고기를 집어주면 그 자리에 물고기 나오지 않던가? 그 아직도 너희들 마음에 뭔가 느낌이 없는가 그 말이요. 정말 너희들에게 느끼지 못했던가? 군중들은 저 떡 언제 끊어질래나 불안, 초조, 염려가 있었겠지만 먼저 받은 사람은 옳지, 나는 내 먹을 거 받았으니까 됐다. 그렇게 하고 자기 먹을 것 먹고 가지만 매대 변방에 있는 사람들은 저거 내한테 오기 전에 다 떨어지면 어째, 그런 염려가 있는 거지. 그런데도 그 떡이 끝까지 가고 남는 게 주님 무슨 게 몇 광줄이 남았더냐? 12광줄이 남았다고 그랬어요. 그치? 5,000명에 먹였을 때 12광줄이요. 떡 7개 가지고 물고기 2마리 가지고 4,000명을 먹였을 때는 남는 게 7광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어. 자, 그 진행되는 과정을 우리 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서 제자들하고 똑같은 눈으로 봤을 거요. 생기는 게 이상하고 그냥 주면 주는 대로 자꾸 나오니까 막 저 참 그런가 보다, 기적인가 보다 하고 그렇게 그렇겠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도대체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누가 이 일을 일으키는가? 가능한 사람이 누구인가? 가능한 존재가 누구인가? 그걸 물어보지 않고 단순히 눈에 보이는 떡과 생선에만 집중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 밑에 가면 이런 말씀도 18절 가면 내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그렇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내가 머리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째 기억을 못하느냐고 그렇게 주님께서 가슴을 치시면서 안타까워했다고. 너 눈으로 똑똑히 봤을 거 아니야. 떡과 생선을 본 게 아니고 저것이 어떻게 나오는지 봤을 거 아니야. 누가 갖다 준 것도 아니고 운반한 것도 아닌데 어째서 저런 기적이 일어나는가. 너 눈으로 봤지. 너 귀로 들었지. 너 머리로 생생하게 기억하지. 그래서 오늘 노을예배 우리의 주제가 그거죠. 야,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 아직도 깨우치지 못하는가. 주님의 이 안타까운 마음. 그것이 우리가 어떤 재주를 부려 그런 게 아니라고, 이 우주 만사에 꽉 차있는 하나님의 원료들, 하나님의 재료들, 그걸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형체 그대로, 그 내용 그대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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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공급해 주지 않더냐. 그걸 넌 봤지 않냐 말이야. 너희들 그거 보지 않았느냐? 응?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였다고. 남자들만 5,000명을 먹였어. 나머지 여자와 아이들은 숫자에 치질 않았다고. 그런데도 남는 게 12광주리가 되지 않았는가 말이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딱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지 않았던가.
그리고 남는 게 7광주리 남지 않던가. 이게 도대체 무엇을 너희들한테 알려주기 원하는가? 무엇을 보여주기 원하는가? 저들의 배를 채워주는 게 목적인가? 그 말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배를 채워주는 게 목적이지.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신비로운 비밀의 세계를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깨우쳐주고 싶고 느끼게 하여 주고 싶었지. 그러면 과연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이 6장의 말씀들이 제자들보다 우리는 한 단계 더 위에 올라와 있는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째서 주님께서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아직도 깨우치지 못하느냐, 아직도 이해를 하지 못하느냐. 그것이 2000년 전에 제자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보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위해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지. 그래서 산자만이 가능하다. 죽은 자는 안 돼. 말씀을 손에 들고 있더라도, 말씀을 입에 외우고 있더라도 죽은 자는 안 된다고. 산자만이 가능하다고. 산자만이 가능하다고. 산자라는 게 어떤 산자냐? 육체가 산자가 아니라 영혼이 산자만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자, 우리들 오늘 제자들을 향하여 하신 주님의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우리에게 그대로 들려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말씀 듣고도 제자들은 멍했지만 오늘 우리들은 어때요? 깨달았죠. 깨우쳤죠. 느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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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구나. 진리가 그렇구나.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진리가 너희 안에 있을 때 무엇이든지 구하라. 구하는 대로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필요한 것을 아신다고 그랬어요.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볼까요? 마가복음 6장 35절에서 44절 가게 되면 핵심 질문이 있어. 그 핵심 질문이 뭔가? 날이 저물어 가고 그게 바로 들판 야산이야. 그러니 제자들이 그런다고. 저들이 오랫동안 우리와 같이 있었는데 배가 고플 거요. 저들에게 가서 다 각자 각자 뿔뿔이 흩어져 가서 먹을 것을 마을에 가서 시골에 가서 다 찾으라고 그렇게 보냅시다. 그랬죠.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그랬다고, 너희들이 저들을 먹이라고 그랬다고. 그랬더니 너희들이 저들을 먹이라고 그랬을 때 그들이 받아들이는 건 육신으로 받아들였다고. 영으로 받아들여야 돼. 그래서 그들이 대답이요. 이 많은 사람들 거금 200데나리온을 가져가서 떡을 사와도 모자라지 않겠소. 그렇게 육신의 지혜로 대답을 했다고. 그것이 바로 제자들하고 우리하고 비슷한 것 아닌가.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뭐든지 육신의 눈으로, 뭐든지 육신의 계산으로, 그렇지? 육신의 지혜로, 육신의 방법으로 해결을 하려고 그랬단 말이요. 그렇지? 우리가 물질세계 살아가면서 육신의 방법으로, 육신의 계산으로, 육신의 현실로 따라가는 지당한 이야기요. 그러나 그것이 믿는 자들에게 더 확실하게 가까이 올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현실이 있어. 우리 주님께서 그 다른 하나의 현실을 향하여 말을 합니다. 여러분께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먹이라고. 너희들이 먹이라고 그런다. 그때 제자들이 번개처럼 알아채야죠. 아, 주님께서 하신 그 하늘의 떡을 내리신 그 장면이 번개처럼 떠올라야지요. 그때 제자들이 주님께 하는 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요구입니다. 주여 축사만 해주십시오. 주님 축복만 해주십시오. 주님 기도만 해주십시오. 그럼 다 해결됩니다. 그 대답이 나와야 할 텐데 그 대답이 안 나온다고. 그렇지? 기적의 현장을 보고도 그들이 깨달았지 못했단 말이에요. 느끼지 못했단 말이에요. 하늘의 그 기적이 그들이 미련하고 어리석고 둔한 것을 깨우치지 못했어. 우리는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면 다 해결되는 줄 아는데 거기서 우리는 조금 더 생각합시다.
기적, 이사 표적만 일어나면 다 예수 믿을 것 같고, 그렇지요. 다 은혜 받을 것 같고, 다 믿음을 진실이 가질 것 같은데 어림도 없는 소리. 기적과 이사 표적은 믿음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 오히려 그런 것들이 이방 세계, 불신의 세계 가면 그런 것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들이 떳떳하게 더 잘 할 수 있죠. 자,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이라고. 오늘 여러분 주위에 4,000명, 5,000명 있어. 너희들이 먹여. 우리 대답이 뭘까요? 우리 대답이 뭘까요? 우리 안 돼요.
안 돼요. 네 명도 못 먹여.
그렇지. 안 되는 이유가 뭔가? 우리 스스로 생각해보자. 안 되는 이유가 뭔가?
네, 없다 생각.
우리 안에 초자연적인 권세가 없단 말이에요. 초자연적인 권세는 누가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이 갖고 계시고 예수님이 갖고 계시고 성령님이 갖고 계신데 그분이 내 안에 안 계시다 그 말이요. 내 안에 안 계시다 그 말이요. 그러니 우리는 그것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내 말씀이 너희 안에 있으면, 하늘 언어가 너희 안에 있으면 안 될 게 하나도 없다고. 하늘 언어는 전능하다고. 하늘 언어에서 모든 것이 다 가능하다고 그랬는데 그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마음 안에, 우리의 영혼 안에, 우리의 육신 안에 그것이 내재하고 있는가 그 말이요. 아직도 이릅니다. 우리 대답이 이제 막 싹이 나고 줄기 나고 순이 돋아나지 아직도 꽃피고 열매 맺기는 이릅니다. 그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안 된다고만 말할 게 아니라 실제로 안 되고 있으니 하나님이여 내게 하늘의 은혜를 내리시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일상 세상이 하루가 24시간이라면 하나님 내게는 하루가 그 7배 더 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그만큼 빨리빨리 될 거 아닙니까? 오늘 점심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게 7배로, 하나님 내게 7배로, 세상의 크로노스 타임의 7배로 네? 하늘의 카이로스 시간으로 내게 임하소서. 그렇게 얘기해야겠지. 자, 그리고 제자들이 안 되는 것을 보시고 그 제자들을 부르신다고, 야, 그룹 그룹에서 앉으라 그랬어요. 30명 그룹도 50명 그룹도 70명 그룹도 그룹 그룹 앉으라고 그랬어요. 그렇지? 때를 때를 나눠서 앉히게 하고 질서를 지키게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우리 주님께서 떡과 생선을 가지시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제시하시고, 하나님, 이것이 이 사람을 먹이고도 남게 하옵소서 기도했겠죠. 몇 개 해달라고 그 기도는 안 했을 거야. 그렇지? 먹고도 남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했지. 먹고도 남으리라. 그 이야기가 구약 어디에서 나오지요? 어디에서 나와요? 엘리사와 생도 게하시. 그렇지? 엘리사 친구가 멀리서 보리떡 20개를 조그만 걸 갖고 왔는데, 그것을 이제 엘리사 선생 먹으라고 가져왔는데, 엘리사 이 선생이 생도대장 게하시에게 말을 했죠. 요거 우리 생도들이 100여 명 되잖아. 예, 100여 명 되죠. 그들에게 먹이라고. 그때 게하시가 말을 한다고. 선생님이요, 학생들이 100여 명이 있는데 요거 가지고 누구 코에 붙입니까? 안 돼요. 괜히 분쟁만 일으키냐. 선생님 조용히, 선생님 잡수십시오. 그렇게 말을 했다고. 그럴 때 친구, 하늘에서 무슨 음성이 들렸지? 나 아니라고 그러지 말고 하늘에서 무슨 음성이 들렸어? 대답도 안 하네. 무슨 음성 들렸어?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말씀하셨다고. 먹고도 남으리라. 먹고도 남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부정하는 게하시에게 하나님께서 먹고도 남으리라고 하셨다. 그러니까 나누어 주라 그랬어. 그렇지? 하나님의 약속에 먹고도 남으리라. 그랬더니 그 조그만 떡덩어리, 조그만 떡덩어리 혼자서 도시락에 넣어서 먹을 만한 양인데 그걸 100명에 나눠줬어. 나눠줬더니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서 바로 5,000명을 먹여 살리신 이 역사, 4,000명을 배가 터지게 먹인 이 역사가 일어났다고요. 예수님께서 들판에서 일으킨 이 기적 이전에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죠. 하나님 모세를 그보다 앞서 모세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켰죠. 다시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세계는 살아있다고. 하나님의 세계는 무궁무진하다고. 하나님의 창고에는 원료가 가득하다고. 어떤 모델을, 어떤 샘플을 우리가 제시하는 것에 따라서 즉시 그 자리에서 뭐가 일어나죠? 재료 분석이 일어나. 그렇지? 재료 분석이 일어나. 그렇게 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그것만 모은다고. 그것만 모은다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지? 바로 그 자리에서 그것만 모은다고. 그러니 모은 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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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렇지? 바로 바로. 게하시도 놀랐지. 100명이 먹고도 남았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100명이 먹고도 남았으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오후의 주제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아직도 느끼지 못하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느냐, 아직도 기억하고 있지 않는가. 오늘 이 귀한 말씀이 정말 우리 노을 이 잔치 자리에 넉넉하고 풍성하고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로 나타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5분간 기도합니다.